는 스데반의 순교와 그로 인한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 그리고 사마리아의 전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스데반의 설교에 마음이 찔렸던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은 분노였습니다. 반면에 앞서 솔로몬의 행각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그 청중 역시 마음에 찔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찌할 바를 몰라 사도들의 안내를 받아 회개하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반면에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종교 지도자들과 그 청중은 마음에 찔렸으나 그러나 오히려 분노와 적개심에 사로잡혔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할까요? 오히려 종교 지도자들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데반의 설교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스데반을 향하여 분노심을 드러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귀를 힘들게 합니다. 실제로 많은 성도들이 회개와 죄에 대한 말씀보다는 위로와 축복의 말씀 듣기를 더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은 회개하지 않는 심령 위에 하나님의 은혜는 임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 그릇이 금그릇이든 은그릇이든 질그릇이든 구분하진 않으나 그러나 결코 더러운 그릇에 하나님의 은혜를 붓지 않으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회개하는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로 깨닫게 하고 회개하시는 분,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회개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나로 내 죄를 알게 하고 나로 돌이키게 하고 그리고 나로 주를 따르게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감동케 하시고 듣고 깨달아 회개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는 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어서 그 나라가 망하고 있고 또 자신이 죽음의 길을 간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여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그리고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정적이고 원망과 불평의 생각 속에 좌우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부정적인 생각과 원망의 불평의 말에 사로잡히게 되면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너나 잘하세요. 말씀을 듣고도 너는 얼마나 잘하는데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스스로를 정당화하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익숙해요. 그래서 오히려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정결해진 심령 속에 은혜를 부어주시어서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게 하시는데, 오히려 자신을 변명하고 정당화하고 그리고 스스로를 오히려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스데반은 청중의 분노에 불을 붙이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스데반이 행하였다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분노심으로 스데반을 바라볼 때 스데반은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스데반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그 우편에 서신 주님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보이는 세상만이 아니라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저 너머에 있는 세상이 있으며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스데반으로 보게 하시고 그리고 확증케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를 지켜보고 계심을 확신한 스데반. 스데반은 죽음의 순간에도 오히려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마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이들을 위하여 중보하셨던 것처럼 스데반은 자신을 죽이는 자들의 죄를 긍휼히 여겨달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하늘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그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는 것 너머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의 현실이 힘들고 마치 적들이 우리를 에워싸는 것처럼 내 삶의 모든 어려움이 찾아와 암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하나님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보시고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떨어진 그 순간 어쩌면 다니엘은 그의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지켜보시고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그 어떤 난관도 능히 감당하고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인하여 교회는 이제 큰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이제 예루살렘을 넘어 사마리아와 이방 땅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결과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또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즉 외적으로는 교회에 어려움이 찾아왔지만 오히려 그 어려움으로 인하여 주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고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 명령을 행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는 결코 하나 될 수 없는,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그 사이에는 너무나도 높은 장벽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에 사는 사람들과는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멸망시킨 이 앗수르 제국이 펼쳤던 정책은 정벌한, 정복한 그 땅에는 그 땅에 있는 민족을 다 다른 나라로 이주시키고 다른 정복한 땅에 있는 민족들을 그 땅으로 이주시키는 정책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사마리아에는 각종 이방인들이 그곳에 머물고 거주하고 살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여서 완전히 유대인의 혈통이 의미 없어지는, 혼잡해진 바로 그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인들과 상종도 하지 않고 또 사마리아 땅을 건널 일이 있으면 오히려 그 땅으로 가지 않고 돌아서 그 땅을 지나갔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을 하셨을 때 어느 누구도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또 자신들이 그 일을 행할 것이라 생각조차 상상조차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핍박이 찾아오고 그 핍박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로 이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교회에 찾아온 환난으로 인하여 오히려 불가능해 보였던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한다 할 때에 그 말씀은 결코 이루어질 것처럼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의미해 보이고 오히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리석고 억울한 것처럼 그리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 우리의 현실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핍박이 없었다면 복음은 예루살렘 안에 갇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핍박을 통해서 복음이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전해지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비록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또 풍파가 우리의 삶에 찾아온다 할지라도 성도들은 오히려 그 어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보고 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과 환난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환난이 찾아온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간섭하시고 일하시기 시작하셨다는 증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결코 세상의 평가와 도전에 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 보좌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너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라고 물어보실 때 사랑과 충성을 다하여 주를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